대부도 현지인들이 즐겨 찾는 찐맛집, 시골집 생각나는 정감 있는 인테리어에 대부도에서 빠지면 섭섭한 해산물들로 녹진하게 끓여주시는 닭해물탕, 그리고 모범답안이라고 할 수 있는 바지락 칼국수에 바삭 촉촉한 해물파전 나와주면 아무리 대낮이라 해도 이놈을 멈출 수가 없는 대부도의 끝판왕 현지인 추천 찐맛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끼 맛있게 먹자 아재 한 끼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대부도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종합 선물 세트 영상으로 들고 와 봤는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다녀온 맛집 외에도 대부도의 핫스팟 두 가지 추가 관광 포인트까지 준비했으니 구독, 추천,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은 안산시 단원구 대부 북동에 자리잡고 있습니다. 대부도 초입이라 찾아가기 쉽고 주차 걱정도 필요 없죠. 대부도 여행이 시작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가게 내부는 들어가자마자 예스러운 황토 인테리어의 따스함이 온몸을 감싸주는데요. 단체석, 가족석, 프라이빗 룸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누구랑 와도 완벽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날도 이렇게 비어있던 식당이 바로 단체 예약 손님으로 가득 차버렸습니다. 메뉴를 훑다 보면 고민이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대부도 방문하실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집 대표 메뉴 닭해물탕뿐만 아니라 바지락 칼국수, 해물파전, 그리고 국산 소화제까지 싹 주문했습니다. 밑반찬은 석박지를 시작으로 각종 채소무침이 푸짐하게 깔려주고 입안 가득 시골집 엄마 손맛이 훅 들어와 줍니다. 거기에 칼국수 면사리도 이미 대기 중인데 벌써부터 설렌다고 봐야죠. 첫 번째 타자, 바로 얼굴을 들이밀어주는 대부도산 해물파전. 겉은 바삭, 속은 촉촉, 소화제를 부르는 이 녀석은 낮술 제대로 당기게 해주는 마성의 파트너입니다. 쫀득한 오징어, 탱탱한 조갯살이 입을 즐겁게 해주는데 시작부터 정신이 알딸딸해진다고 봐야죠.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닭해물탕, 커다란 냄비가 팔팔 끓기 시작하면 바다와 육지가 한 냄비에서 합동 공연을 하는 기분인데요. 한입 국물 떠먹으면 여름을 잊게 만들어주는 깊은 시원함에 깜짝 놀라는데 야들야들한 닭고기와 새우, 홍합, 꽃게까지 자꾸만 들이붓게 만든다고 봐야죠. 여기에 칼국수 사리를 퐁당 넣어주면 오늘 채워줘야 할 탄수화물은 무조건 충전 완료. 국물이 면에 감기면서 면치기 오지게 해준다고 봐야죠. 마지막으로 바지락 칼국수, 면발은 소화기관 안 좋은 우리 아재들 위해 야들야들 쫀득쫀득하고 바지락의 진한 육수가 깊게 스며들어 속까지 시원하게 풀려줍니다. 이건 뭐 계속 들이붓고 앉았고요. 그렇게 어른 6, 어린이 4명이 푸짐하다는 말이 부족할 정도로 배가 터지게 먹고는 가게를 나왔습니다.
정말 여행 시작부터 걷기가 힘들 정도네요. 푸짐하게 들어가준 해산물, 닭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간 닭해물탕과 속 깊은 곳까지 시원해지는 바지락 칼국수, 소화제를 부르는 해물파전까지 정말 거를 타선이 없었는데요. 식사를 마치면 해솔길 산책을 추천하는 친절한 사장님의 센스도 좋고 온가족, 친구, 아이, 반려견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진짜 가족 맛집이었다고 봐야죠. 자, 영상 초입에 대부도 꿀팁 알려드린다고 했는데요. 먼저 1박 코스로 대부도를 방문했다면 무조건 가봐야 할 전곡수산시장입니다. 사실 바베큐도 맛있지만 바닷가에 왔으니 회나 해산물 포장해서 숙소에서 한 잔 즐겨줘야 하는데요. 이럴 때는 전곡항 맞은편 전곡수산시장이 필수입니다. 1층에서 활어회, 해산물, 건어물 등을 싱싱하게 구매할 수 있고 혹시 못 참겠다면 바로 옆 상차림 식당에서 먹어도 되죠. 대부도 자연산 활어회, 키조개 및 각종 해산물들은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만족할 만한 싱싱한 녀석들이니 꼭 한번 방문해 보시고요. 두 번째로는 식사 후 소화도 시킬 겸 대부도의 역사, 갯벌 생태와 어촌 삶이 궁금하다면 안산 어촌 민속박물관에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갯벌 생물, 전통 어로도구, 바닷물고기, 대형 수족관까지 대부도 주민들의 자연과 삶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아이들에게는 자연학습, 어른들에게는 교양까지 챙길 수 있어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늘은 대부도의 진짜 맛집, 그리고 대부도를 완벽하게 즐길 수 있는 꿀팁 코스까지 안내해드렸는데요. 이 영상 보시고 대부도 가시는 분들에게 대부도라는 곳이 즐거운 추억 한 조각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하며 한 끼 맛있게 먹자 아재 한 끼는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